벼르고 벼르다가 점검하고 왔습니다. 뷔페계의 이른바 생태계 교란종이죠. 까다로운 강남에서 10년 버틴 내공의 리버사이드호텔. 5월에 전면 리뉴얼 끝내고 더 막강해졌다는데 확실히 벅찰 정도의 스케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도 몇 개 있었는데요. 리버사이드호텔 더가든키친 뷔페 꼼꼼 분석해봤습니다. 각종 주류 무제한에 수십 가지 디저트, 통참치에 소갈비에 대게, 한식, 중식, 일식, 양식 두루루 6만원대에 약 150가지 메뉴 라인업을 자랑하죠. 주말 뷔페 섹션별로 살펴볼게요. 먼저 바베큐 코너. 다양한 모든 바베큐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코너는 별 5개. 만족스러운 퀄리티였습니다. 일단 종류부터가 많습니다. 참나무 훈연한 우대갈비 즉석에서 쓸어주고 통삼겹 치킨 송등심 윙까지, 옆으로는 대구살 요리나 meatloaf나 닭가슴살 구이, 부채살 구이도 있어요. 바베큐와 투톱이라고 부를 만한 seafood 코너. 일단 수북한 대게, 맛이나 염도나 수율에서 전반적으로 괜찮았습니다. 회는 총 3종류, 제법 도톰했던 참치와 노르웨이산 연어, 그리고 국산 숭어 사시미, 특이하게 육사시미도 있습니다. 신선하고 맛있었던 메뉴예요. 복어 껍질 무침과 삶은 주꾸미도 별미죠. 그 다음은 초밥 코너, 광어, 연어, 새우에 두 가지 참치, 청어알. 종류는 많지만 평범한 느낌이었습니다. 후토마키도 있습니다. 새우튀김 두꺼운 거 말곤 좋았습니다. 또 독특한 메뉴, 고등어 틀초밥입니다. 비리지도 않고 맛있었습니다. 유부초밥도 위에 날치알 올려놨습니다. 요일별로 이벤트가 있는데 제가 갔던 주말의 경우엔 통참치 해체쇼였습니다. 뭔가 기대했는데 오도로 추도로 이런 건 없고 그냥 눈요기거리 느낌이었습니다. 역시 종류 많았던 중국 요리 코너, 볶음밥이나 팔보채 양장피, 깐풍기 동파육 등 다 먹을만한 메뉴들이었어요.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베이징 덕이죠. 먹기 좋게 찢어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얇게 부친 밀전병 하나 올려주고 오이랑 파 넉넉히 올리고 야장 소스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제대로 베이징 덕 즐길 수 있습니다. 직접 썰어주는 건 아니라서 아쉬웠어요. 다음으로 해자로웠던 찜요리 스프 코너. 다양한 찜요리가 있는 코너인데 편백찜 스타일로 소고기 배추 숙주찜이 있어요. 민어찜도 쉽게 뷔페에선 볼 수 없는 메뉴죠. 옆으로는 스프와 매생이죽 등 4종류의 국물 요리들이 있었고 깨알 같은 랍스터 집게찜. 아니 이 정도 가격대에 랍스터 집게를 주다니 요건 아주 칭찬할 만한 구성입니다. 근데 한번 갖다 먹고 나니까 다시 가보니 꽃게가 있네요. 신라호텔에선 1인 1개인 앙크루트 스프도 무제한. 신라와 달리 트러플 향이 안 나지만 맛있긴 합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딤섬.
새우딤섬 한 종류입니다. 자, 다음은 한식과 일식 코너 반도 안 왔습니다. 각종 김치나 잡채류, 회무침이나 해파리 무침에 도라지, 육회, 두부, 또 연어장, 새우장 등등등 간장게장이랑 양념게장도 있어요. 비싼 도가니찜까지. 튀김류도 세 종류가 나옵니다. 메뉴 가짓수 확실합니다. 예상 못했는데 아주 맛있었던 이탈리안 코너. 피자 파스타 마음에 들었습니다. 뷔페에서 이런 거 먹으면 배 빨리 차지만 맛있어서 어쩔 수 없었어요. 해산물 듬뿍 들어있던 빠에야, 향긋하니 맛있었고요. 역시 해산물 듬뿍 들어간 토마토 스튜나 가지와 고기를 넣은 그라탕도 맛있습니다. 즉석 파스타 코너도 있는데 두 가지 주문 가능합니다. 가장 좋았던 건 피자. 이거 자꾸 생각나는 맛이에요. 네 가지 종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배부르지만 열심히 먹었습니다. 화덕에서 직접 구워서 담백하고 고소합니다. 고르곤졸라 먹기 좋은 꿀까지. 다음은 샤브샤브 코너가 있었습니다. 누들 스테이션도 라이브로 운영 중. 조개, 어묵, 새우, 소고기 등등 재료 많고 샤브샤브나 짜장면 중 하나 고를 수 있습니다. 쭈꾸미, 숭어, 문어로 만든 카르파초 삼총사에 버섯, 야채, 토마토 등 구이 요리 코너가 있습니다. 치즈가 올라가 있던 토마토 구이와 컬리플라워도 있고 물회국수도 있어요. 다음은 에피타이저 코너였습니다. 연어 그라브릭스, 요새는 자주 보이죠? 올리브 4가지가 있고 한입거리로 만들어 놓은 까나페 등등 에피타이저 요리들도 5종류가 됩니다. 게살 스프도 나옵니다. 이젠 끝났겠지 싶었을 때 라이브 그릴이 나옵니다. 고기가 또 있어요. 진짜 까방권 주고 싶은 리버사이드. LA갈비랑 양갈비가 투톱으로 나오고 회전율 빨라서 더 따뜻하고 맛있습니다. 마침 참치 페스티벌 중이라서 매콤한 통참치 구이도 있었습니다. 다양한 야채 구이에 이어서 지중해풍 로메스코 소스도 있고 매콤한 폭립과 아스파라거스 구이와 커리, 그리고 통마늘 구이 등 곁들여 먹을 거 많습니다. 샐러드와 과일 코너가 이어집니다. 샐러드는 오히려 좀 소박했습니다. 나초 코너가 있고 햄치즈 건과일 코너도 있네요. 과일은 총 7가지가 있는데 망고스틴 처음에만 있다가 리필이 안됩니다. 과일 코너 충분히 나쁘지 않은데 망고스틴 리필 안돼서 뭔가 좀 농락당한 기분이었습니다. 당도 선도 다 좋은 편인데 나중 가면 람부탄만 있으니까 미리 확보해야 합니다. 디저트 코너 살펴볼게요. 여긴 스페셜 디저트 코너. 제가 갔을 때 망고 시즌이었어요. 초코 퐁듀부터 크로플과 추러스, 망고 티라미수에 망고 까눌레, 판나코타나 케이크, 푸딩과 크림브륄레 등등 종류는 다양합니다. 근데 디저트는 전반적으로 저퀄입니다. 너무 달고 바닐라 향도 거의 안 나고 까눌레나 타르트도 저렴한 맛입니다. 그래도 골라먹는 재미 하나는 있습니다. 종류 많은 거 외에는 실망스럽습니다. 하지만 종류만큼은 진짜 확실히 많습니다. 큼직한 냉장 쇼케이스 안에 수십 가지 디저트가 있습니다. 이 코너는 약간 예식장 뷔페 느낌이에요. 다양한 과일 젤리 한입 크기로 담아놨고 꾸덕한 브라우니나 과일 올린 치즈케이크, 판나코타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과일 올라간 쇼트케이크도 역시 두 종류.
그 외에 슈와 마카롱 등 맛은 살짝 어설펐지만 준비성만큼 박수를 주고 싶네요. 식사빵 코너도 둘러볼게요. 모닝롤부터 시작해서 바게트 두 종류가 있었고요. 버터와 잼 5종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이스크림은 젤라또 역시 종류는 8가지나 됐어요. 주문벨을 누르면 직접 담아주십니다. 바닐라, 레몬, 딸기, 자몽, 초코, 망고, 치즈, 베리 맛도 진하고 괜찮았습니다. 음료수 코너도 아주 옹골찹니다. 딸기 주스, 매실 주스, 유자애플 스파클링에 노알콜 모히또까지. 소화 잘 되라고 매실 놓은 것과 특이한 음료수도 아주 좋았습니다. 무엇보다 이득인 건 수제 맥주 무제한. 아트몬스터나 핸드앤몰트 등 네임드 수제 맥주들 무한 리필이 가능합니다. 진짜 혜자롭죠. 화이트, 레드 와인도 무제한입니다. 10만원대 마트 와인이긴 하지만 꾸준히 추천 리스트에 담기는 와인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첫 잔은 자리로 서빙도 해주십니다. 간만에 엄마 모시고 갔는데 완전 포식하고 온 날이에요. 1인당 한 개씩 랍스터도 주십니다. 주중 디너나 주말만 제공된대요. 더우니까 상큼한 화이트 와인으로 시작. 6만원에 진짜 풀코스긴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비싼 가격대에 다른 뷔페 갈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덜 붐비는 게 좋다거나 리버사이드 음식이 질린 게 아니라면요. 제 아무리 신상 뷔페라 한들 리버사이드 아래 매이로다 뭐 이런 느낌? 메뉴 가짓수에서부터 일단 초격차. 근데 제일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으니 바로 촉박한 시간입니다. 주말은 한 타임에 2시간씩인데 음식 둘러보고 얘기 좀 하다 보면 금방 시간 다 갔습니다. 뭔가 여유있게 식사하지는 못했지만 엄마가 처음으로 돈 안 아깝다고 한 호텔 뷔페였습니다. 메뉴 개편하고 완전 다른 뷔페 된 듯해요.
일단 이 랍스터
치즈버터 구이라 더 고소했습니다. 10만원 이상은 가야 무제한인데 랍스터 주는 게 신기할 정도입니다.
3마리나 주셨습니다.
음식 떠다놓은 거 보고 3명인 줄 아셨다고 합니다. 뻘쭘했지만 thank you죠. 무제한으로 주는 데보다 갓 만들어서 맛있는 느낌입니다.
살이 되게 그래도 꽤 실하다. 그치?
김이 모락모락 살도 쫀득했습니다. 랍스터 집게찜도 맛 좋았고요.
대게도 한번 먹어볼게. 살이 뭐 있는지, 수율이 어떤지.
대게도 있어서 갖다 먹어봤습니다.
수율이 나쁘지 않아, 되게. 이렇게 좀 해놨네.
아니, 다시, 제일,
똥손들도 쉽게 뽑을 수 있다, 이렇게. <laughs> 그리고 안짜 있다고?
그래?
아니, 저기 목심도 있었어. 목심도 있는데 목심도 다 나갔나봐.
회전율 빠르지만 사람들 속도 못 따라가는 느낌입니다.
내가 한 것보다 더 맛있어? 달다. 나는 안 달겠는데.
좀 달리긴 다른데 간이 생각보다 다 안 세. 뷔페 음식은 원래 간 세게 하거든? 걔가 나랑 뷔페를 자주 가잖아. 걔가 맨날 그랬어. 자기는 어디를 가도 돌고 돌아 다시 여기 생각이 나. 여기 웬만한 거 다 있잖아, 지금 둘러보면.
굉장히 방대한 편이야.
4만원, 뭐 5만원 내고 딴 데 가느니 좀 돈 더 주고 여기 오는 게 낫지. 한번 거하게 먹고 치우는 게 낫지. 이게 바로 그 지금 화제의 우대갈비.
참나무로 훈연한 우대갈비라니 조선팰리스 하얏트 제주급에나 나오는 근본 있는 메뉴죠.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훈연한 냄새가 나. 참나무 훈연 냄새가.
음.
아, 따뜻할 때 먹었으면 사진 찍기 얼마 전에 차가워져서 좀 맛이 덜한데 그래도 괜찮아.
초밥은 실망. 역시 단가의 한계 느껴진달까?
초밥은 사실 별 볼일 없어. 그냥 기본? 그리고 육사시미가 있는 게
육사시미도 독특했던 메뉴 중 하나입니다.
이게 막 이렇게 순삭당해. 하나 다 쓸어가.
트러플만 안 들었다 뿐이지 앙크루트 스프, 내용물도 듬뿍듬뿍 들어있고 버터향도 물씬 나는 베스트 메뉴입니다.
태국 가서 무지하게 먹은 게 이건데.
잘라걸라.
짜자잔.
야, 먹어 맛을 보세요. 맛있는지 없는지.
네.
딱 하나 남아있던 망고스틴.
웃겨.
그래서 더 맛있었어요.
시키지 마세요.
그리고 아트앤몬스터부터 핸드앤몰트 등 유명한 수제 맥주들도 무제한입니다. 술꾼인 아저씨로서 너무너무 좋았던 구성입니다. 하지만 디저트는 참 그냥 그랬어요. 음식이 너무 훌륭해서 안 까고 싶지만 디저트는 전반적으로 신뢰 불가입니다. 그래도 종류는 많으니 그건 좋았습니다. 뭐 다 구렸던 건 아니고 한 맛있는 거 3, 별로인 거 7 정도? 상큼상큼한 푸딩 젤리로 많아서 입가심하기 좋습니다.
아유,
맛있네.
배가 한 두세 개 있었으면 좋겠다.
6월에 갔었는데 해당 시즌 디저트보다 원래 나오는 애들이 더 맛있었어요. 망고 시즌 기대하고 갔다가 약간 실망했습니다. 디저트의 정점은 젤라또, 요건 추천입니다. 슈는 약간 폐급. 그래도 앞서 말했듯이 이 구역의 가성비는 나야 제대로 보여주는 리버사이드호텔 더가든키친 150개 메뉴 만족 후기였습니다.